도복 안에 이너티 입을 거냐고요? 어떻게 할까요? 입을까요? 입지 말까요? 그거를 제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정해주시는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어컨 좀 켜야겠다. 입지 마, 아. <laughs> 입지 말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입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안 되는데, 나는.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한번 노력해 볼게요. 좀 부끄러울 것 같긴 한데. <laughs> 도복도 입지 말라고요? 도복? 도복도 안 입으면은 너무 부끄러운데? 아, 교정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근데 교정이, 아, 근데 치과를 갔어야 되는데 치과를 못 가가지고 지금 이빨 잘 되고 있나 이거? 잘 되고 있나요 교정? 인성아 치과 어디 다녀 알려줘. 나는 거기 안 가게. 아, 왜요? 불호령을 제가 오랜만에 한번 들었거든요. 아, 진짜 궁금해서 그냥 찾아서 한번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희 앨범 노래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재생 목록에도 많고. 근데 갑자기 그냥 궁금해서 불호령 한번 들어봤는데 이런 노래가 어떻게 나왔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나 그때 왜 좋다고 생각했지? 난 되게 좋았는데 그때. 숨어듣는 명곡이라고 어떤 분께서 댓글 쓰신 거 중에 <laughs> 30 몇 세기에 인정받을 명곡이라고 <laughs> 써놓으셨는데 공감합니다. 역주행 각이라고요? 불호령이 역주행하면 약간 어떤 느낌일까? 불호령이 역주행을 할 수 있을까요? 불호령이 역주행을 하는 날에는 제가 진짜 제 진짜 찐 안경 있죠? 그거 쓰고 무대하겠습니다. 진짜로. 불호령 안무 있냐고요? 불호령이니까 불 이렇게 혼내는 느낌으로 불호령, 불호령, 이제부터 내가 불호령 이런 식으로. 아, 진짜 기억하세요. 제가 진짜 안경, 제 진짜 리얼 안경 끼고 무대할게요. 원래는 제가 이제 인성어클락에서 그거 하려고 그랬어요. 맥주 먹방. 각국의 이제 맥주를 먹방을 하는 그런 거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많이 먹는 건 아니고 그냥 각국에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오래 가죠, 당연히. 저는 자신 있는데 여러분들은 자신 있으세요? 여러분들 자신 있으시면은 자신 있다고 쳐주시고요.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스탑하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세요? 들어오라고? 아, 오케이. 24시간도 가능하시다고요? 김인성 들어와. 자신 있지? 옥상으로 따라. 오케이. 자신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한번 붙어보죠. 들어오세요. 네네. 아, 저 안 졸려요. 아직 괜찮아요. 별로 안 졸려 보이죠, 여러분? 별로 안 졸려 보이지 않아요? 괜찮죠? 별로 안 졸려 보이죠? 지금 완전 졸려 보인다고? 아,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아니, 조금 졸리긴 한데. 아니, 진짜 조금, 진짜 조금. 아, 별을따라 여러분, 그거, 별을따라 비하인드 알려달라고요? 별을따라 뭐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안무 그거 틀린 거요? 틀린 적이 없는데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말이 잘 안 나오네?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왜 거짓말을, 방송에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떻게 방송하는 사람이 거짓말을 합니까? 아, 그게, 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어떻게 된 거냐면은, <laughs> 원래 안무가
이렇게 하고 말고 탁 다다다닥인데, 아 진짜로 그 제가 올라갈 때 이렇게 서서 이렇게 뒤돌고 있잖아요. 그렇게 돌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건데 당연히 올라가기 전까지 당연히 알고 있었죠. 이게 제가 진짜 당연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올라갔는데 땅땅 땅땅 하고 움직였는데 갑자기 머릿속에서 어? 이건가? 라는 생각이 들던 찰나에 그 파트가 나와서 어? 어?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갑자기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근데 당황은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절대 당황하지 않았어요. 저는 왜냐면은 프로페셔널이기 때문에 올라가서 절대 당황한 티를 내지 않았고, 근데 다 보셨죠? 제가 당황하지 않고 잘 하는 거. 다 보셨잖아요. 당황하지 않는 거. <laughs> 그죠? 굉장히 당황하던데, 아, 이거 그런 적 없는데요? 다른 얘기 할까요? <laughs> 다른 얘기 넘어갈까요? 운동 시작했냐고요? 운동 하는 거 같으세요? <laughs> 운동 만약에 제가 진짜로 몰래 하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사실 제가 사실은 모두에게 알리지 않고 몰래 운동을 하고 있던 거죠. 그럼 어떠실 것 같아요?
안 할 거야. <laughs> 안 하잖아. 확신이 있으시네요, 다들. 거짓말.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아요. 자라. 안 믿을 거예요. 오빠가 운동? 예, 뭐 전혀 믿질 않으시네요. 유산소 운동하고 있어요. 진짜 안 먹고 이제 다이어트 하는 줄 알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유산소 운동 시작했습니다. 아직 뭐 운동이라고 할 정도의 단계는 아니고, 네, 일단 러닝머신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 이제 벤치프레스 하러 갈게요.
진짜 운동 요즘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인성이 형 진짜 운동해요.
오빠 졸려? 나 안 졸린데 안젤리나 졸리지? 와, 도대체 누가 요즘 그런 개그를 하죠? 정말 정말 그런 개그를 치는 사람하고는 아는 척도 하지 마세요. 오빠 안 졸려? 안젤리나 졸리지? 막 이런 개그를 치는 사람하고는 아는 척도 하지 마세요. 그건 진짜 개그를 진짜 모르는 사람입니다. 개그는 늘 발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늘 트렌디하게 그런 개그는 안 됩니다. <laughs> 아, 왜, 아, 아는 척 안 해주실 거예요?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웃음 짓게 하기 위해서 더 즐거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감사하고 가볼게요. 안녕.